김정은이 극대노했다. 처형까지 이를 수 있는 굉장히 심각한 사안이라는 거죠. 탄핵만이 살 길이다. 북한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비판을. 안녕하세요. 동아대학교에서 북한을 연구하고 가르치는 강동완입니다. 통생통사 강동완TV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북한에서 특대형 범죄가 일어나서 김정은이 극대노했다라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지난 1월 27일이죠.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제8기 30차 비서국 학대회의가 열렸습니다. 보통 설날 전에는 북한에서 설 명절 축하 공연을 합니다. 당연히 여기에는 김정은이 참석을 합니다. 매년마다. 그런데 올해는 참석을 안 했고 대신 이 비서국 학대회의를 개최를 했다. 왜 했을까가 중요한데요. 남포시 온천군과 이 자강도 우시군이라는 두 지역이 있는데 이 지역의 당 일꾼과 농업감찰기관 기관원들이 한쪽에서는 음주 접대를 받았고 또 한쪽에서는 인민들의 재산을 침해했다라는 이유로 김정은이 이렇게 극노하면서까지 특대형 범죄를 일으켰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지금 이 지역에서는 대대적인 피바람이 불고 있다고 해도 사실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 이 숙청이라는 거는 단순히 직위해제 정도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강제 추방이라든지 심지어는 처형까지 이를 수 있는 굉장히 심각한 사안이라는 거죠. 왜냐하면 김정은이 극노했고 비서국 학대에서 공개적으로 지시를 한 겁니다. 그리고 특대형 범죄라고 지금 표현을 한 겁니다. 북한에서 특대형 범죄를 저질렀다면 가장 강도 높은 처벌의 수위가 진행될 것이죠. 북한에서 뭐 특대형 범죄가 하루 이틀 일어나는 것도 아니고 인민들을 착취하는 당 일꾼들, 뇌물 구조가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는데 왜 하필 콕 집어서 이 두 지역일까가 중요합니다. 남포시 온천군과 자강도 우시군이라는 곳은 지방발전 20승 10 정책이라는 곳에 포함되는 지역이죠. 자, 지방발전 20승 10 정책 뭘까? 김정은이 2024년 1월에 이걸 발표를 합니다. 1년 동안 지방시군 20개를 발전시켜서, 즉 공장을 지어서 이걸 10년 동안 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1년에 20개니까 10년이면 200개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 2024년 1월에 착공을 하고 나서 1년이니까 딱 지금 이맘때죠. 2025년 1월과 2월 요때 착공 준공식을 하는데 이 준공식에 포함된 지역이 바로 자강도 우시군과 이 남포시 온천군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 두 지역에 있는 지금 당 책임 일꾼들을 대대적인 숙청을 한 겁니다. 이게 이제 중요하다라는 거죠.
자, 김정은이 지금 가장 강조하고 있는 것은 바로 애민주의입니다. 그리고 인민대중 제일주의라는 표현을 사용할 만큼 자신이 이 평양과 지방의 격차를 완전히 줄이겠다. 이 사회주의의 모든 혜택을 지방 인민들에게도 동일하게 주겠다라고 선포를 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준공식을 한 모든 지역에서는 당의 은덕으로 우리가 이렇게 잘 살게 됐다. 뭐 심지어는 김정은 원수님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지금 좋은 물건을 쓰고 있다. 막 계속 인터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지방발전 20승 10 정책은 애초부터 성립될 수가 없는 정책입니다. 성공할 수가 없어요. 김정은이 굉장히 무리수를 둔 겁니다. 핵심은 바로 지방에서 나오는 원료를 갖고 그 지역에서 생산해서 인민들에게 공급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21세기에 된장, 간장, 고추장, 그리고 한국의 대형 베이커리 수준에도 못 미치는 손으로 밀가루를 반죽해서 빵 조금 나오는 걸 갖고 그걸 지금 인민들이 받아안고 막 기뻐하는 장면이 인터뷰로 나오고 있어요. 북한 공식 매체. 더 황당한 거는 이 플라스틱 통을 들고 김정은 원수님, 우리도 지금 이렇게 잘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지금 인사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게 지방발전 20승 10 정책의 핵심입니다. 지금 2025년 1월과 2월 거의 이틀 간격으로 계속해서 준공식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16개 공장에 준공식을 했는데 나오는 생산품이 다 같습니다. 그 놀랍지 않습니까? 분명히 김정은은 각 지역에 나오는 특산품을 가지고 공장을 돌리라고 지시했는데 지금까지 16개 나온 공장의 모든 제품의 품목과 심지어는 포장지도 같습니다. 제가 이 문제를 제기를 하니까 어떤 탈북민이 아니 교수님 그걸 몰라서 지금 말씀하시냐. 왜요? 그랬더니 한 공장에서 준공식이 끝나면 그 물건을 다른 다음 공장으로 옮겨간다라는 겁니다. 지금까지 계속해서 그게 북한의 행태였다라는 거죠. 그건 너무 당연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것까지는 저희가 확인할 수 없지만 어쨌든 북한의 공식 매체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이 16개 공장에서 나오는 제품들을 보면 모두가 똑같은 제품이다라는 것은 확실하다라는 거죠. 결국 이 정책 실패할 수밖에 없는 거고 정책이라고 말하기도 어렵다라는 거죠. 사실 공장을 짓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공장을 누가 짓냐면 북한 인민군대가 동원되어서 짓고 있어요. 별도로 부대를 만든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이 북한 통치의 기본적인 행태라고 할 수가 있는데 지방발전 20승 10 정책이 아무리 제대로 돌아간들 이게 인민들이 제대로 혜택을 누리겠습니까? 그게 안 된다라는 거죠. 공장이 제대로 돌아가지 않는 거 또는 인민들이 지금 제대로 먹지 못하는 거 누구 탓입니까? 김정은 본인 탓이에요. 개혁 개방하면은 다 잘 살 수 있게 되는 거고 이 김정은의 독재가 아니라면 북한 주민들이 그렇게 고통당하고 재산을 침해당할 이유도 없는 거죠. 그런데 인민들이 이렇게 못 살고 힘들다라는 것을 다 아랫사람에게 그 책임을 전가하는 겁니다. 만약에 앞으로 1년 동안 이 공장이 이제 지어졌는데 정말 여기에서 원료가 부족해서 공장을 가동하지 못한다.
그러면 당연히 누구 책임이겠습니까? 김정은은 야, 나는 군대까지, 인민군대까지 동원해서 공장 지어줬고 다 우리 인민들을 위해서 이렇게까지 정책을 했는데 너 거기 지방에 있는 이 특권층들, 관료들, 당 일꾼들이 제대로 일을 안 해서 인민들을 이렇게 어렵게 만들었다. 이렇게 숙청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북한에서 우리가 매일 뭐 2인자, 김정은 다음에 2인자가 누구냐 이렇게 얘기하지만 김정은 외에 나머지는 다 파리 목숨이라고 해도 사실 과언이 아닌 거예요. 언제든지 정책이 실패하면 나머지 김정은 외에 간부들을 다 가혹한 숙청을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게 된 거죠. 그럼 앞으로 이제 북한 어떻게 될까? 북한 경제 어느 정도 상황이냐? 여러분들 21세기에 2025년에 플라스틱 통 만들고 된장, 간장, 고추장 만들고 뭐 과자, 빵 조금 만들고 그게 와, 우리 정말 너무너무 잘 살고 있는 사회주의 혜택이다 이렇게 자랑하는 곳이 경제가 어느 정도인지는 통계를 굳이 제시하지 않아도 명확하다라는 거죠. 북한이 지금 북중 간의 교역도 다 중단되고 외국으로부터 아무것도 받아들이지도 않는데 뭘 가지고 공장을 돌리겠습니까? 결국 올해 또는 내년 안에 이 공장은 거의 폐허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러면 북한 주민들의 불만은 더 높아질 수밖에 없는 거고 김정은으로서는 계속해서 이 정책을 강조하지만 굉장히 모순적이게도 동시에 북한 주민들의 불만은 더 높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는 거죠. 지금 한반도의 이 상황도 굉장히 복잡하게 흘러가고 있죠. 잘 아시다시피 국내 지금 탄핵 정국의 정치가 소용돌이 치고 있고 또 미국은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서서 국제정세가 지금 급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여전히 장기화되고 있고 북한 내에서는 김정은이 지방발전 20승 10 정책이라는 걸 내세우면서 애민주의를 강조하고 있죠. 북한은 관영 매체를 통해서 한국의 탄핵 정국에 대한 소식을 아주 자세하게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내란 우두머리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데 그리고 북한 당국은 외신을 인용해서 또는 한국의 어떤 단체를 인용해서 탄핵만이 살 길이다 이런 간접적인 메시지를 계속 보내고 있다라는 거죠. 그런 점에서 북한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비판을 굉장히 강도 높게 이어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것을 결국 탄핵을 공식적으로 뭐 지지한다 이런 건 아니지만 외신을 인용을 해서 마치 자기들의 이야기를 간접적으로 전하고 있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죠. 지난 12월 30일 김정은이 러시아 푸틴 대통령에게 축전을 보냈습니다. 두 나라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지켜나가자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축전의 기본적인 의미는 앞으로 파병 가능성이 있다라는 게 숨겨진 의도입니다. 즉 우크라이나 전쟁이 계속 장기화되고 파병이 필요하면 김정은은 계속해서 파병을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결국 지금 이 러시아에 파병한 이 자금을 통해서 북한의 통치 자금으로 활용을 하고 있고 더 나아가서 북한이 지금까지 외화를 벌었던 거, 중국이나 러시아의 노동자를 파견해서 그 임금을 조금 가지고 이 통치 자금을 활용한 건데 어쨌든 파병의 대가는 그런 노동자들이 받는 이 임금보다 훨씬 더 많은 돈을 지금 받게 되는 거죠. 더군다나 파병의 대가 뭐가 있습니까? 바로 북한이 그토록 만들려고 하는 핵무기의 기술 이전이라든지 또는 전략무기의 확산이라든지 이런 부수적인 걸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김정은으로서는 당연히 파병을 더 확대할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지금 언론에서 보다시피 북한군이 포로로 잡혀서 신문하는 과정을 받지 않습니까? 당신의 부모가 여기 온 줄 아느냐라는 질문에 본인은 모른다라고 대답을 하고 있고, 또 그냥 훈련을 실전처럼 한다고 해서 왔다. 즉 이 전쟁의 총알받이로 북한의 이 군인들이 내몰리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런데 김정은은 지금 푸틴에게 축전을 보내서 우리의 관계를 더욱더 돈독히 하자 이러고 있으니 김정은의 독재를 계속 이어가는 그러한 수단으로 지금 이 파병이 되고 있으니까 이게 남의 나라 문제가 아니고 우리와 직결되는 사안이기 때문에 우리 정부나 정치권에서 이런 파병에 대해서 강력히 항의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이제 들어서서 김정은과 다시 만날 것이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데요. 저는 지금 당장 특히 2025년 안에 북미 간의 정상회담이 열릴 것이라고는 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북미 간의 정상회담이라는 것은 결국 남북 관계랑 같이 가야 되는데, 북한은 작년 1월에 분명히 김정은이 지시를 했습니다. 대한민국은 주적이다. 별개의 두 개의 국가로 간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러면 결국은 한국을 패싱하고 이 북미 간의 정상회담을 한다라는 건데, 지금 한미동맹의 상황에서 그럴 가능성이 조금 낮다라고 볼 수밖에 없고, 또 하나 지금 북한에서 가장 관심을 두고 있는 거는 북한 내부적으로 이 경제를 어떻게 이끌어갈 것인가의 문제죠. 그런데 이 경제의 구원투수가 누구냐면 바로 러시아입니다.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지금 파병을 했고 러시아로부터 모든 전략 무기 기술이라든지 또는 경제 지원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굳이 김정은이 갑자기 이 방향을 선회해서 트럼프와 지금 정상회담을 한다? 그러면 결국 이 러시아와 또다시 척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죠. 김정은은 지금 별로 아쉬운 것이 없는 상황입니다. 단지 지금 김정은이 관심을 두고 있는 또 하나의 분야가 바로 이 원산 갈마지구, 특히 원산 갈마지구의 뭐 대형 리조트라든지 관광시설을 만들어 놓고 관광 자원을 통해서 외화를 확보하겠다라는 의도를 갖고 있는 것 같은데, 사실 그거는 전 세계를 향한 메시지라기보다는 중국의 관광객을 유치하기 위한 목적이 훨씬 더 컸습니다. 정상국가로서 어떤 이미지 제고를 위해서 북한을 관광국으로 개방할 수는 있겠지만 전 세계 많은 분들이 과연 누가 지금 상황에서 북한에 관광을 가겠습니까? 결국 여기에 갈 수 있는 사람은 러시아와 중국 관광객 정도인데, 러시아에서 일부 관광객들이 여기를 시범적으로 작년에 갔다 왔지 않습니까? 그런데 갔다 와서 느끼는 건, 아니 굳이 여기에 지금 관광을 간다고 하면 뭐 경치를 본다든지 아니면 어떤 휴양이 있어야 되든지, 그런데 가고 싶은 곳을 마음대로 갈 수도 없고 보여주는 곳만 가야 되는 거고, 그 불편을 감수하고 굳이 왜 이 중국과 러시아 사람들이 가겠습니까? 다른 해외 국민들은 또 말할 것도 없죠. 그런 점에서 보면 당분간 김정은이 제시하고 있는 원산 갈마지구 관광 상품이나 이런 것들이 북한 당국에 도움이 될 것 같지는 않고, 그걸 목적으로 김정은이 트럼프와 회담을 하거나 갑작스럽게 그렇게 방향을 선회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올해 과연 한반도 어떻게 할 것인가, 우리의 관심사인데요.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거는 한국의 정치가 일단 안정이 돼야 될 것 같고, 이 안정된 정치를 바탕으로 트럼프 신행정부와 외교관계를 다시 설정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 국제정세의 우크라이나 전쟁이 아마 트럼프 행정부의 이 정책에 따라서 달라지게 되면 우리의 방향도 달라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또 하나, 북한 내부에 지금 김정은이 애민주의를 강조하고 있다라는 거는 결국 한국과의 어떤 지원이라든지 관계를 더 이상 이제 하지 않겠다라는 걸 명확하게 설정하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는 과연 이 두 개의 국가를 제시한 김정은을 따라가야 될 것인가? 북한과 남한이 이제 완전히 다른 국가로 대척점에 서 있어야 될 것인가? 그건 분명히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결국 정치가 안정이 되어야 이 남북 간 관계 회복이라든지 대외 관계가 설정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올해 분단 80년이 되는 해입니다. 가장 결정적이고 중요한 해에 벽두에 아직까지 정치가 불안정하니까 저희가 오늘 말씀드린 북한 내부 문제, 또 트럼프 행정부의 출범, 또 우크라이나 전쟁, 이 모든 문제가 어떤 정치적인 우리 안정에서부터 출발한다라는 거니까 우리 관심을 갖고 정치 안정을 위해서 함께 마음 모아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